멍이야.
신원확인을 했구나.
그렇지. 어.
야.
기가 막히네요.
대만에서 대나무를 가득 실은 배가 올 거야.
거기에서 물건을 옮겨주면 대장이다.
귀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야 되는데.
그 당시.
음, 이런 식으로.
어.
자, 밀수 루트가 부산에 이어서 인천항까지 확장되고 있어.
이대로 밀수범한테 함부로 뚫릴 순 없지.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.
아, 혈기왕성한 젊은 검사 한 명은 어때? 만나볼게.
나 인천지검 검사였어요. 내가 검사할 때는 모든 대한민국 검사가 나한테 다 와. 그래서 폭력까지도 훈련됐고 밀수범, 밀수범들도 훈련됐고 윤검사가 인천에 뜨면 세 살짜리 어린애도 울다가 깬다. 그런 정도로 무서운 검사가.
아야야야야.
그 당시
든든하다.
든든하지. 밀수범은 내게 맡겨라.
아이 무서워. 아이 무서워 멍이.
밀수계의 암행어사.
아이고 무서워.
밀수범 잡는 호랑이. 오. 윤재기 검사가 인천지검에 발령이 났어.
그리고 묘한 사건 하나를 맡게 되는데 윤 검사는 그때는 몰랐어.
응. 응.
이게 수도권 범죄의 뿌리를 완전히
완전히 뒤흔들 사건이 될 거라는 거야.
뭔데? 여보세요?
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 전화 왔네?
제가 금고를 도난당했어요. 에이.
어디서 전화 벨소리야?
금고를 도둑맞았다는 신고.
응.
그런데 이 신고한 사람의 정체가 좀 애매해.
응. 응.
누구였을까?
어느